자, 이제 모든 선수들이 준비가 완료가 됐고요. 자, 이제
네.
네. 디들은 맨 처음에 첫 레그에 했던 diddle 이후로 레그가 이제 순서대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레그. 네, 그래서 타겟이 선으로 경기를 치르게 되겠네요.
네.
네, 중요하죠. 네.
최경태 선수 크리켓.
자, 이제 선수들의 뭐 실력이 있기 때문에 뭐 한 번 실수하면 뭐 그냥 게임 무너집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자, 20.
자, 일단 퍼스트.
트리플 가야죠 이번에.
아, 중요한데요.
네, 여기서 가야 되는데, 아, 자, 막판에 트리플이 들어가면서 영역과 점수 모두 챙기고 시작하는 팀 타겟이고요.
그렇죠. 네, 최경태 선수는 지금 네, 안도의 한숨을 쉬었을 거예요. <laughs> 네. 자, 송진호.
자, 19 살짝 미스 났고 싱글, 그리고 마지막 트리플.
아, 네, 다행입니다.
점수 차가 조금 나기는 합니다.
자, 조광희 선수, 네, 첫 샷이네요. 네.
네. 자,
자, 과연 네, 19, 20을 가나요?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자, 첫 발.
네. 20을 한번, 아, 사실 조광희 선수는 아직 경기를 안 해봤기 때문에 네, 몸 푸는 의미로 세컨으로 나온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래서 일단 점수를 노려보긴 했습니다만 19 먼저 지우는 선택을 하는 조광희 선수.
네.
네, 자, 20, 두 발 빗나가길래 아, 오늘 컨디션이 안 좋나 했는데, 아, 그래도 19는 네, 네, 지금 어깨를 네, 풀면서 네, 본인도 지금 살짝 어이없었을 겁니다.
네. <laughs> 바로 지었어요. <laughs> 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자, 이제 손현준 선수는 18 영역을 노려주고 있는 상태인데, 아, 이거 점수 못 내서 위험하네요.
아. 자, 지금 TARGET 입장에서는 조광희 선수의 두 번째 라운드가 뭐 더 나쁘지 않은 그런 선택이 되었어요. 네, 손현준 선수가 점수를 못 내면서
그렇습니다.
자, 최경태 선수 첫 발 살짝 빗나갔고요.
네, 이제 두 번째 발.
18을 노려보네요.
한 번 더 가네요.
자, 이거 실수하면 위험합니다. 아,
아, 지우지 못했습니다.
오! 찬스예요, 송진호 선수.
네, 송진호 선수가 또 18 영역을 잘 던지긴 하거든요.
그렇죠.
한번 뭐 들어가면 뭐 무지막지하게 들어가죠.
네. 아, 근데
네, 그런데 핫탄이 살짝 생깁니다.
그래도 트리플. 네, 20까지.
와! 이래서 지워야 할 때 못 지우면 이런 상황이 발생을
네.
네, 슬럼프인데도 <laughs> 네, 또 쏴줄 땐 쏴주네요, 송진호.
하더라고요.
네.
네.
자, 이러면 일단 팀 타겟에게는 17, 16, 15 남아있는 상태.
네, 17 확실하게 포인트 가야죠.
17을 먼저 가져가야죠. 네.
자,
트리플
한 발 더.
아,
아,
한 번 더.
좋습니다.
저는 저희가 기대했던 조광희 선수의 모습이죠.
네.
그렇습니다. 세븐 마크.
지금 이제 18이 two mark가 돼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타겟은 언제든지 18을 지우러 갈 수 있어요. 네, 그래서 VSL 입장에서는 조금 더 점수를 벌려놔야 그 다음에 네.
들었나요?
네. <laughs> 들리나 본데요.
<laughs> 손현준 선수가 바로 18 영역을 두드려주면서 점수 오버한 상태고 이제 최경태 선수의 턴입니다.
네.
자, 최경태 선수. 아, 네.
첫발 좋은데요.
자, 스타트 좋았습니다.
아, 바운스 아웃.
아, 지금 네.
자.
타겟은 2에 맞은 것 같긴 합니다만. 아.
그리고 한 호흡 쉬어서 흐름이 끊겨 결국에는 지워내지도
하하. 네.
아, 네.
못했습니다.
최경태 선수가 1번으로 계속 나오고 있는 게 좀 부담이 되나 봅니다.
네네.
네, 지금 실수가 좀 많이 있고요.
그럴 수 있죠.
네.
네, 그 사이에 일단 17 영역 지워내는 VSL.
네. 그냥 세 발 쓰면서 지웠습니다.
자, 지금 근데 뭐 이 정도 지금 오늘 나온 선수들은 이 정도 점수 차에 안심을 할 수가 없어요. 네.
네.
언제든 나인 마크를 쏠 수 있는 기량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네,
자, 첫 발은 살짝 빗나갔고요.
지금 뭐 4마크 한 다음에 바로 18 지우러 가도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점수 차이가 그렇게 많이 안 나서.
네, 바로 네, 세븐 마크 달아나네요, 조광희 선수.
하지만 네.
네, 슈퍼 세컨이네요. 네.
네.
자,
<laughs>
<laughs> 저런 선수가 세컨을 하면은 네.
네.
완전 좋겠는데요.
네.
제가 퍼스트 쓰고 싶은데요.
<laughs> 네.
<laughs>
자, 아, 손현준 여기서
위험해요. 네, 지금
아, 이거 점수가 오버하지 못하면 지워질 가능성 굉장히 크고 15 먼저 먹고 18 지워도 되고.
네.
네네.
네, 뭐 아무거나 선택해도 좋습니다. 네, 18 지우고 네, 15 가도 되고요.
네, 먼저 지우고 가네요.
자신감 있게 가야죠. 자신감 있게.
네.
자, 괜찮습니다. 지금. 자, 일단 한 번 더.
아,
최경태 선수가 확실히 부담을 느끼고 있는 것 같네요.
네, 좀
네.
네.
어깨에 힘이 좀 많이 들어간 느낌입니다.
네, 얼굴도 좀 상기된 것 같고요.
네.
네, 1에서 1번이 정말 힘든 겁니다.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자, 송진호 선수 턴인데 자, 15 살아있습니다. 자, 15 try 마지막. 아,
자, 저는 사실 VSL 선수들이 좀 라이브랑 네, 경험을 많이 했기 때문에 좀 유리하지 않을까 했는데 아까 네, 부담을 외려 더 부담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훨씬 더, 네. 그렇지도 않네요. 네. 예.
네.
네. 이게 홈그라운드의 이점이라는 것도 존재하지만 홈그라운드이기 때문에 이겨야 된다라는 그런
그렇죠. 네.
네, 부담도 크죠.
것도 예.
그만큼.
네.
자, 지워졌고요.
불 남았습니다.
아, 점수로 안전하게.
오, 점수. 네.
자, 주장의 역할을 확실하게 해주네요.
네.
네.
네, 조금이라도 무리하게 되면 여차하면 또 힘들어질 수 있다는 판단하에 내린
네.
네.
결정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최경태 선수가 컨디션이 그렇게 뭐 살아난 느낌이 아니어서 아마 조광희 선수는 조금 더 안정적으로 하라고 이렇게 해놓은 것 같습니다.
네.
자, 지금 현재 two bull 마지막. 네, 이거 four bull이에요.
네, 포블입니다. 점수까지 들어갔죠.
자, 여기서 Bull 가야죠. 지금 뭐 점수를 쏠 때는 아닌 것 같습니다. 확실하게 첫 발이 미스가 난다면 그때 가서 포인트를 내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포인트로 가나요?
포인트 먼저 갔어요.
점수로 갑니다.
네.
자,
본인 샷을 한번 봤고요.
네, 두 선수가 뭐 얘기를 살짝 나눴는데 일단 포인트로 한번 가자고 얘기를 나눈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래야 안전한 경기 운영이 될 테니까요.
아무래도
네네.
네, 지금 최경태 선수의 부담감 때문에 아마 그 조광희 선수와 얘기를 나눈 것 같아요.
네, 본인이
네.
네.
마무리하겠다 뭐 이런 건데 지금 송진호 선수는 그럼 여기서 또 four mark 쌓야, 네, bull four mark 쌓야지 역전이 되는데, 자, double bull 하나 더 쏘면 됩니다.
네. 네.
하나 더! 아, 아쉽네요.
아, 아쉽습니다.
이러면 조광희 선수가 바로 bull로
네.
네.
가겠죠. 네.
그렇죠.
네, 바로 가야죠.
충분히 가능합니다. 319 대 299. 자, 조광희 선수의 턴 이제 bull 보고 있습니다.
네.
자, 충분히 갈 수 있고요.
VSL 입장에서는 첫 발, 두 발 다 싱글
아!
아,
들어가고 마지막 발 미스가 최고의 시나리오인데 이러면 바로 점수로 가거든요.
네. 자, 예, 이러면 점수 가야죠.
그렇죠. 이게 점수가 높은 자의 여유.
그렇죠.
네.
네.
자,
뭐 라운드는 15라운드 경기이기 때문에 점수 벌리면서 가도 충분히 TARGET 선수들에겐 유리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왜냐면 아까 제가 드렸던 말이 첫 발에 싱글이 들어가면 두 번째 분명히 bull을 노릴 거거든요.
그렇죠. 네.
그리고 세 번째 살짝 실수가 온다면 점수 차이가 없는 상태에서 VSL한테 찬스가 가는 건데, 네.
그러면 찬스가 오죠. 네. 예. 근데 첫 발이 미스가 나면서 바로 그냥 점수 내버렸죠.
자,
와.
아, 가나요?
디블 손현준!
아!
아, 역시 이어서 포블 점수까지 챙기는 손현준 선수입니다.
오.
자, 최경태 선수가 살아나야 됩니다. 네.
네.
지금 doubles 경기 때문에 혼자 힘으로는 네, 역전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렇죠. 네.
예, 그리고 타겟에게는 일단 첫 번째 레그를 VSL에게 내주었기 때문에 이것까지 내어주면 흐름이 좀 애매해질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자, 좋습니다.
아, 근데 부담이 많이 되는 것 같긴 해요.
자,
트리플.
네. 자, 한 개 더.
자, 하나 더 가야죠.
아!
아,
아, 애매하네요.
최경태 선수가 살아나야 되는 게 오늘 이 말고도 두 경기에 더 출전을 하게 돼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빨리 컨디션 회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자,
지금 싱글 경기도 정해져 있고요.
근데 지금 송진호 선수가
자, 이거 무조건 일단 한 발 들어가야죠.
네.
네, bull. 아, 안
오.
아, 다시 찬스를 내줍니다.
들어갔어요. 네.
자, 이러면 첫 발 가겠죠? 네, bull 가겠죠?
네, 첫발 가죠. 네. 아, 아까 말씀하신 시나리오대로 가면은 VSL에게 한 번 더 기회가 있고요.
자, 일단 첫 발. 네. 네.
네, 첫 발이 double bull 들어가면은 거의 뭐 승패는 끝나죠.
자, 여기서 네.
네, 일단 bull.
과연?
더블이 들어가는 게 최상의, 아.
아, 자, 마지막.
자, 과연 와!
와, 끝냈어요.
아, 야, 점수차 얼마 남겨놓지 않고 침착하게 bull 세 번 두드린 이후 자, 두 번째 레그를 접수하는 타겟입니다.
네.